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적천수를 엔터하세요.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실전적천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면 실전적천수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한 4, 5일 전에 정일훈의 사주를 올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월건의 오류가 있었습니다. 우리 시청자 애독자께서 지적을 해 주셔서 삭제를 하고 다시 사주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적을 해 주신 분에게 감사드립니다. 94년 10월 4일 정일훈의 생일입니다. 지금 만 26세 되는 분인데 갑술, 계유, 계해입니다. 뭐 사주 금방 보시면 아실 것입니다. 수가 셋, 금이 하나, 목이 하나, 토가 하나. 시주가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원국에 일단은 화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시주가 없지만 아, 이 사주는 금수의 영향이 크겠구나라는 것을 금방 우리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금수가 사주판을 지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금수가 사주판을 지배하면 총명하고 머리가 좋고 냉정한 사람이 많기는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우울해질 수도 있고 술이나 마약이나 혹은 여성에게 한쪽으로 탐닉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 사주는 지금 수가 셋, 금이 하나, 그러니까 월주와 일주에 있는 것이 금 하나 수 셋이니까 사실은 금수로 똘똘 뭉쳐져 있는 사주입니다. 대단히 욕심이 많을 것입니다. 일지에 해수가 있어서 겁재 역할을 하고 있고 또한 월간의 비견이 있어서 내가 팀을 구성하거나 어떤 리더로서 역할을 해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분은 가수이니까 물론 가수 그쪽으로 일을 하겠습니다만은 겁재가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 돌발의 행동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특별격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일반격인데 어차피 차가운 사주이기 때문에 병화, 정화, 어쨌든 화가 있어야 합니다. 화가 용신이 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물이 많은 것을 빨아들일 수 있는 목이 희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와 목이 오는 것이 좋은데 이일대운의 병자대운에 바로 자수가 와 있습니다. 지금 만 26세 이 나이가 이제 병자의 자운인데 이때 아마 문제가 생긴 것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자운인데 원래 특히 2020년이 경자년입니다. 경자년이니까 다시 경금이 들어와서 계수를 생해해 주니 안 그래도 차가운데 우울할 수도 있고 우울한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가운데 문제가 생겼을 것으로 됩니다. 결국은 2020년에 자해를 한 것 같은 문제가 생기는데 그것은 사실은 원래 한 해에 걸쳐서 생긴 것은 아닙니다. 19년, 기해년, 18년, 무술년 이런 토의 성분이 들어오면서 일간과 충돌을 하게 됩니다. 관성이 충돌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감당하기 힘들거나 어려운 점이 있어서 아마 약물을 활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3일 대운에는 정화가 들어오지만 또 대운이 들쑥날쑥 할 것입니다. 어쨌든 2020년부터 2023년 사이는 나쁠 것으로 생각됩니다. 2024년부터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사주에 보면 남자이긴 하지만 바로 상관경관의 모습이 바로 연주에서 나타납니다. 갑목이 상관이요, 술토가 정관입니다. 다시 말해서 잘 나가다가도 어떤 상황이 되면 2019년 같은 경우는 해해가 되어서 해해 자영이 충돌하고 힘들어지고 하면 내 일을 엎어버리는 경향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태양이 있는 쪽으로 활동하시는 것도 좋고 플로리다 같은 데도 좋고 남쪽에 부산도 좋습니다. 그런 쪽에서 이동하셔서 활동하시면 좋아질 것입니다. 어차피 저지른 것은 해결이 되어야 되겠지만 2024년 이후에는 그래도 괜찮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